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HLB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립니다. 자, 오늘은 어떤 말씀을 좀 드릴까 하냐면은요. 우리가 이 코스닥 종목 같은 경우, 특히 그 제약바이오 쪽이나 그 개별주 같은 경우, 뭐 갑자기 뭐 CB가 주식으로 전환된다든가, 그러니까 뭐 전환사채가 주식으로 전환된다든가, 또는 이제 BW라고 그러죠. 신주인수권부 사채가 행사가 돼서 주식 물량 압박을 준다든가, 뭐 이런 건에 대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지금 현재 그 HLB 같은 경우에는 당장 뭐 전환이 되거나 행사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느냐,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알아볼 필요가 있죠. 최근에 CB나 BW 같은 경우를 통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복병처럼 등장하면서 그것이 그 물량 압박을 주면서 어려운 경우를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최근 거 몇 개 이제 전환가액이나 행사가액을 보면 대강 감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말씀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좀 생소하고 잘 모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놓칠 수 있는 부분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건에 대한 말씀을 오늘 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외인이 지난번에 그 사다가 또 파는 척하고 팔다가 또 사는 사구팔구 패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우리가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될지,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파나진도 지금 현재 HLB의 자금이 투하가 됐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이거 굉장히 우리가 관심이 많죠. 특히 그 M&A 건과 관련해 가지고요. 파나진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주가가 좀 힘이 없이 이렇게 떨어졌으니까 어떤 우리가 기준선은 설정을 해 놓을 필요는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준선은 좀 합리적인 선에서 우리가 기준선을 설정을 해야 되겠고, 이 기준선에 대한 말씀을 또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항상 이 주식시장에 있으면서 뭐 몇 더블 정도 시세 내는 종목들 관심이 많으시고 그런 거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요, 우리가 그 아주 잡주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런 쪽보다는 좀 알짜주 중에서도 좀 덜 오른 종목, 근데 더블이 가능한 종목, 네, 요런 것들을 우리가 잡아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 달에 더블 가능한 급등주를 공개하는 시간을 갖고 그렇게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뭐 중요한 말씀들이 좀 많죠? 네, 요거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그 HLB는 그 전환사채를 많이 발행했었죠. 그러다가 이제 다 전환된 것도 있고, 또 전환 가격이 안 돼 가지고 전환이 안 되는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 BW라고 하는 신주인수권부 사채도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보는데, 전환사채 같은 경우는요, 사실 지금 현재 그 전환을 할 수 있는 가격이 굉장히 다 높습니다. 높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이 물량들이 주식으로 전환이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제가 나쁜 쪽의 말씀을 지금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냥 CB나 BW 그러면 우리가 괜히 가슴이 그냥 철렁 내려앉지 않습니까? 그죠? 급작스러운 재료들이 많기 때문에 절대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마음을 좀 푸근히 하시고 들어볼 필요가 있어요. 이 전부 전환사채가 뭐 10만 원, 뭐 그리고 뭐 8만 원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3만 원대잖아요. 그러니까 10만 원이란 의미는 뭐냐? 전환가액이. 주가가 10만 원 이상일 때만 사채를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주가가 3만 원대니까 전환 이거 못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악재가 아닙니다. 예. 그죠? BW 행사가액도 마찬가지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우리가 그 36회차 이게 가장 최근에 그 발행을 한 거거든요. HLB가. 그걸 한번 좀 보면은요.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죠? 36회차가 이게 작년도 5월 달에 발행한 거네요. 네, 근데 보시면 여기 쭉 230억 정도를 발행을 했는데 쭉 보시면 여기 어떤 게 나오느냐면요. 전환사채 청구일이 나왔죠. 6월 2일부터 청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이거 주식으로 바꿔달라 이렇게 해서 주식 물량 압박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요, 그 전환 가액이라는 게 있어요. 기준. 요게 48,605원이죠. 48,605원. 이게 이제 나중에 이제 조정이 되기도 합니다. 시세에 따라서 이제 내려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죠. 근데 48,605원 이상이 되어야 전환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주가가 3만 원이니까 부담이 없어요. 그죠? 부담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겁낼 거 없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HLB 주가가 48,605원 정도 이상이 돼야 이런 전환사채가 주식으로 전환해달라고 할 수가 있다는 얘기니까요. 그러니까 역으로 보면 HLB가 한 돈 5만 원 정도 갈 때까지는 부담이 없다는 거죠. 그죠? 네, 그런 식으로 보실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BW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신주인수권부 사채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죠? 네, 요것도 신주인수권부 사채도 보면은 가장 최근에 게 37회차를 그 행사가액이 37,478원이죠. 여기 나와 있죠. 지금 주가가 3만 원 아니야. 그러니까 37,478원대 위로 주가가 올라가야 신주인수권을 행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야 주식이 늘어나는 거예요. 물량 압박을 그래야 받을 수 있는 건데 지금 뭐 행사가액이 높기 때문에 물론 이것도 이제 중간중간 조정이 됩니다. 행사가액이 높기 때문에 이것이 행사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제가 무슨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냐면 지금 그냥 막연하게 CB나 BW 물량 나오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을 할 정도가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주가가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그죠? 이건 어떻게 보면은 오히려 주가가 내려온 게 이제 감사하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정도. 좀 아이러니컬한 말씀입니다만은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뭐 주눅을 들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예, 아시겠죠? 예. 사실 제가 그래도 매번 이 HLB와 관련돼서 여러 가지 자료나 증권사 보고서나 뭐 자료나 뉴스거리 잘 챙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참 이 HLB가 주가가 요즘 굉장히 답답하고 어렵습니다만은 나름대로 저도 많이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영상에서 많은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말이죠. 좀 응원을 좀 많이 해주세요. 네, 문자로 응원을 많이 좀 해주십시오. 그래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뭐 문자를 많이 보내주시는 게 저에게 힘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뭐 감사합니다. 뭐 이런 문자 좋습니다. 그죠? 그리고 뭐 구독하겠습니다. 이걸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아니면 이제 또 하고 싶은 말씀들 뭐 하소연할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거 문자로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많은 좀 힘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좀 응원해 주세요. 뭐 응원합니다. 뭐 이런 문자도 좋죠, 그죠? 네, 그렇게 좀 문자를 주셔서 좀 힘을 북돋아 주시면 저도 HLB 주주님들을 위해서 좋은 영상 많이 찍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그래서 지금 BWCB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외인들이 지금 현재 사고팔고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죠? 여기서 계속 사다가 약간 또 팔았죠. 그러다가 다시 사들어와요. 네. 자, 여기 보니까 지금 기간별로 볼까요? 네. 1개월, 2개월. 네. 계속 최근에 매도를 했었잖아요. 매도를 하다가 최근의 상황을 이제 가만히 보면은요. 자, 이걸로 봅시다. 네, 최근의 상황을, 아, 여기가 아니죠. 여기죠. 예, 예. 자, 최근의 상황을 가만히 보세요. 이런 식으로 매도를 계속 때려왔다가, 그죠? 최근에 동향 보면 사자가 좀 이틀 들어와요. 그리고 하루 팔고 또 하루 사고 뭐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순매도를 계속 지속하던 일변도에서 바뀌었죠. 그러니까 외인들도 그 계속 팔다가 이 방향을 전환하려고 할 때는요. 전환할 때 그 매일매일 주식을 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매일매일 주식을 사면은 이게 일반인들한테 어느 정도 그 티가 나죠. 티가 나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또 따라 들어온다고. 그러니까 일반인들한테 좀 본선을 주고 또 물량이 있어요. 외인들이 살 거 아니야. 그러니까 개인들이 또 외인들이 또 팔 때 개인들이 또 던지거든요. 그러면 그 물량을 또 받아 먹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밑바닥에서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를 많이 봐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주가가 이렇게 내리다가 반전을 하려고 할 때는 말이죠. 요런 때에는 외인이 사는 척하다 팔고 파는 척하다 또 사고 뭐 이런 식으로 사고 팔고가 혼재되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개인 물량을 매집해서 위쪽으로 띄우기 시작하고 이때부터는 맨날 사는 거죠. 이 타임에서는. 그죠? 근데 지금은 어떤 타임이냐면 이 타임일 수가 있다는 거지. 외인들이 지금 현재 사고 파는 그런 패턴이 지금 이 타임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나서 주가 쭉 올릴 때는 그때부터는 이제 맨날 무자비하게 사요. 무자비하게. 왜냐하면 개인들이 물량을 다 털렸기 때문에. 막 그런 식으로 바닥권에서 외인들이 사고팔고 패턴을 통해서 매매를 하면서 그 개인들이 눈치채지 못하게 매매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은 다소 좀 그런 느낌도 없지 않아 있다 이거죠. 그죠? 네, 지금 현재 앞으로 뭐 또 좀 추이를 봐야 되겠지만은 이런 패턴을 보이는 걸로 봐가지고서는 그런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외인 기관의 외인의 매매 행태가 상당히 나쁘지 않게 돌아가고 있다. 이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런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인의 사고팔고 패턴을 제가 그래서 말씀을 좀 드린 거고요. 예, 아시겠죠? 그러니까 현재 나쁘지 않다 이거죠. 공매도 비중은 좀 올라갔는데 이거는 뭐 공매도량이 는 게 아니고 거래가 줄어서 그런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그 누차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물론 공매나 대차가 약간 늘었지만은 공매도가 그리고 줄고 있진 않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생각할 것은 이 공매도 같은 것들은 우리가 어떤 파생 상품의 그 꼬리와 비슷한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HLB라는 게 이렇게 딱 있잖아요. 이 HLB는 HLB를 올릴 수 있는 그 모멘텀들이 있어서 이제 HLB가 어떻게 가느냐 하는 것은 요거 HLB 자체는 몸통으로 볼 수 있다 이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몸통이 허약할 때는 꼬리에 휘둘리죠. 하지만 몸통이 강할 때는 꼬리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HLB라는 종목 안에 강한 모멘텀, 특히 그 리버스 세라닙건에 대한 부분, 이게 있는 그 힘센 몸통이라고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 공매도나 그 대차라는 이 꼬리 부분이 몸통을 절대 흔들 수는 없다. 이 부분을 좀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걸 좀 생각하는 그런 매매가 좀 돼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예, 아시겠죠? 그걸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공매 대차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좀 올렸고요. 자, 그리고 이제 파나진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식으로 잘 주저앉지 않습니다. 최근에 그 HLB와 관련해서 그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계열사 42개, HLB 왕성한 M&A 본능 뭐 이런 기사가 블로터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나왔고요. 이건 각자 대표에서 이제 법인장으로 김동건 사장이 이제 파견된 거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각 계열사들이 재료가 맨날 나오고 있는 거, 네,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네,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 이 파나진건 관련해서도 재료가 자꾸 나와요. 이런 식으로 파나진 품는 뭐 HLB 그러면서 이제 파나진건에 대한 재료들이 매일 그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건들의 모습들이 파나진을 그 쉽게 밀리지 않게 하고 있고, M&A 건이라는 것을 지금 현재 갖고 있는 파나진이기 때문에 HLB와 한 몸으로요. 절대 그 죽지 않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은 상당히 제가 볼 때는 반가운 현상이다. 그리고 외인들이 계속 파나진은 매수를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매도 오늘 조금 나왔지만 네, 이런 부분들은 나쁘지 않습니다. 파나진의 모습도 지금 현재 그 HLB 입장에서는 괜찮은 것을 봐야 되고, M&A 재료가 아직 안 나왔잖아. 그게 바로 기대감이 존재하기 때문에 쉽게 무너지지 않는 거죠. 그죠? 그리고 기준선에 대한 말씀을 제가 드리는데요. 기준선. 근데 이 제 말씀을 좀 드리기에 앞서서 오늘도 제가 이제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말씀을 이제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도움이 드리는 말씀을 사실 드리지만 조금은 그 실시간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 타임에는 제가 라이브로 진행을 안 하기 때문에 어떤 사인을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죠? 영상은 굉장히 부족하다. 매매 사인을 드리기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누차 강조를 드리지만 이 매매 사인을 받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 갑작스런 재료 나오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럴 때 갑작스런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서 이거 이렇게 가야 되겠다, 이렇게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릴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영상은 제가 계속 그 영상을 찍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라이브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문자 통보를 받는 게 아주 좋아요. 문자 통보. 그죠? 이 문자를 좀 받으시려면 그냥 문자를 한 통 주시면 돼. HLB라고 문자를 주세요. HLB. 어디로? 상단 전화번호로. 그죠? 이런 도구가 있어야죠. 그러니까 영상은 들을 때 들으시고요. 다만 실전 매매를 못 하잖아요. 이 영상 가지고는. 그러니까 이 문자를 받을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지금 급선무입니다. 이걸 해놓고 우리가 영상을 듣더라도 들어야죠. 아시겠습니까? HLB라고 종목명을 상단 전화번호로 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거 지금 당장 좀 하셔가지고 순간을 놓치는 일이 없도록 하자 이거죠. 아시겠습니까? 이게 말이죠. 비하인드 정보 같은 경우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잖아. 예, 그런 것도 제가 알려드리고요. 그런 거 중요한 것들이 많아요. 순간적인 정보 놓쳐서는 안 되잖아. 돌발 상황이 많은 게 주식판이잖아. 돌발 상황에 대응이 가능하게 해드리잖아요. 예. 미리 신청을 해서 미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잠깐 그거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그리고 지금 말씀을 드릴 것은 뭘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예. 뭘 제가 말씀드린다고 그랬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이제 제일 중요한 기준선, 이걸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기준은요, 지금 뭐 기준을 자꾸 뭐 차트를 보고 매매한다는 게 참 어색하긴 해요. 이게 HLB라는 리버스 HLB라는 큰 모멘텀을 보고 가는데 차트가 그다지 중요한 건 아니야. 그죠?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기준을 잡는다면은 뭐 이런 정도 라인에 두고 기준을 잡는 것이 필요하겠죠. 예, 뭐 지금은 그러나 뭐 그런 정도 가격선이 안 깨지고 있기 때문에 그 정도 가격이 안 깨지고 있다면 우리가 당연히 버텨줘야 되는 거고, 아니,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볼 수 있는 기준선, 네, 요게 뭐 지금 현재는 되게 뭐 한 27,000원대 정도 되겠죠. 네, 지금 주봉으로 본다면 27,000원. 그러니까 지금 가격에서 내려가면 10%야. 그죠? 근데 HLB가 한 건 터지면 뭐 돈 100만 원 가면은 33배야. 그죠? 뭐 그렇다면 이거 우리 버텨볼 필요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지금은. 어쨌거나 지금은 그 정도가 일단 뭐 기준이 되고 있는데요. 뭐 제가 뭐 주 영상에서 자꾸 짚어드릴 거고 수정도 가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보다 그 순간적인 정보, 이거는 역시 문자 받는 게 제일 낫다 이거죠. 예, 아시겠죠? 그러니까 종목명 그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무료 카톡방에서 좀 더 자세하게 할 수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카톡방 주소 받고 싶으시죠? 예. 그러면 카톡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카톡방이라고. 카톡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그렇게 해서 우리가 실시간 대응은 할 수 있도록 해놓고 영상을 듣더라도 들어야죠. 아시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카톡 이렇게 문자를 좀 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요, 또 하나는 제가 아까 그 문자만 받으실 분들은 어떻게 하라고요? 문자만 받으실 분들은 그 종목명, 예, 종목명 그것만 주시면 돼요. 네, 종목명. 자, 종목명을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HLB 이렇게 상단의 문자로 보내주시면 가능한 거죠. 네. 이렇게 해서 미리 그 준비를 해 놓는 분하고 안 해 놓는 분하고 많이 차이가 질 겁니다. 예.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가 그 더블 낼 만한 종목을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습니다. 요거요. 여러분들 꼭 이번에 동참하셔가지고 대박 한번 내시고 좋은 매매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말씀드릴게요. 자, 네, 이미 예고해드린 대로 7월 달에 더블주를 지금부터 이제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은요, 6월 달주를 하는 게 아니죠. 네, 다가오는 7월 달을 대비를 해야 됩니다. 항상 미리 대시를 해야 시세를 먹습니다. 남들과 같아서는 안 돼요. 네, 6월 달이면 7월 달 종목, 그리고 7월 달이면 8월 달 종목을 해야 수익을 냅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7월 달을 겨냥을 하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7월까지 해가지고 이제 더블 정도 시세를 목표로 할 종목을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요 종목은요, 시스템 반도체 섹터예요. 여러분들 이제는 메모리 쪽이 아니죠. 네, 메모리 쪽이 이제는 아니고 시스템 반도체, 즉 비메모리 쪽으로 가야 됩니다. 신성장 섹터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 네, 결국 뭐 요즘 잘 아시겠지만은 삼성전자로부터 촉발이 된 반도체 재고 감소와 AI 쪽의 수요가 크게 급증하는 건들을 우리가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 코로나 시대 때 반도체주들이 엄청나게 좋았습니다. 이거는 역시 재택 수요건이라든가 PC 수요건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상당히 작용을 긍정적으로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코로나 가고 이제는 AI가 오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네, AI가 오기 때문에 역시 반도체가 다시 부활할 수 있는 모멘텀이 충분하게 있는 것이고, 과거의 그 코로나 시절처럼 이 AI 쪽도 엄청나게 발전 속도가 이제 커질 것이고요. 이 AI건이 결국은 반도체 쪽의 수요를 크게 견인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 네, 이 부분을 생각하셔야 되겠고, 메모리 쪽보다는요, 여하튼 성장성이 더 있고 새로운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가는 게 맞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네, 그리고 자, 요 종목은 뭐 몇천 원대의 부실한 종목이 아니에요. 네, 3만 원 내지 5만 원 선 정도의 가격대, 그러니까 중가권이죠. 중가권 가격대가 보통 이제 건실하다고 이제 봐야 되겠죠. 예, 건실한 쪽입니다. 되게 우리가 그냥 싸다고 부실한 저가주를 많이 잡는데 알짜 종목을 잡아야 돼요. 이런 게 안심하고 여러분들이 발 뻗고 잘 수 있는 종목이고 물량을 크게 시세날 때까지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예, 저가권 종목은 왔다 갔다 하면서 불안해요. 이게 길게 가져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걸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차피 우리가 7월까지 보는 거니까 3만 원, 5만 원 가격대라고 한다면 적절해요. 뭐 저가권 종목이 수익률이 절대 높은 게 아닙니다. 변동성만 클 뿐이지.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영업이익률이 한 30% 정도 근접하는 종목입니다. 지금 이제 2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 7월 달 되면 도래하잖아요. 실적은 역시 영원한 테마인데 영업이익률이 30%라는 것은 외인기관이 안 보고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예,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ROE도 20 내지 30% 정도. 그러니까 뭐 100원을 가지고 우리가 장사를 할 때 한 20원, 30원은 수익을 낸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본 대비해서 효율이 엄청나게 높다는 거예요. 네, 이 부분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류가 외인기관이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타켓 종목이에요. 걔네들이 알아서 받쳐주고 알아서 올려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홍보 안 해도 얘네들이 저절로 매수를 해주는 종목입니다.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 그리고 자, 제가 실적 발표 시즌 온다고 그랬죠. 그래서 2분기 실적이 영업이익 측면에서요, 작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60%나 급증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큰 폭의 이익 증가가 되기 때문에 이제 7월 말 8월 초에 실적들을 발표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 이렇게 실적 좋은 것들은 쭉 치고 나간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증자 부담 같은 경우는 이미 작년에 털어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그런 얘기가 있죠. 전화위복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가 복이 되는 거예요. 그냥 밋밋했던 종목이 올라가는 거하고요. 예, 어려웠던 상황에서 위쪽으로 폭발하는 종목은 후자가 탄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 부분 분명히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정배열 구도예요. 네, 정배열 구도로 이미 만들어서 정배열이 안 만들어진 거는 정배열 만들기까지 기간이 얼마나 걸려요. 그죠? 그거 기다릴 수 없습니다. 그죠? 네, 그렇게 보실 필요가 있고, 외인기관은 지금 현재 매집 초기 국면이라고 봐요. 아직 아주 강력한 매수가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강력한 매수가 들어오면 이미 늦은 거야. 응? 예, 작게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할 때 이때가 역시 피크 타임, 그러니까 매수할 수 있는 아주 베스트 타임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 종목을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는데요. 예, 뭐 힌트를 드려서 뭐 주봉 같은 경우 우리가 잠깐 보면은요. 예, 주봉을 잠깐 보여드리면 어떻게 생겼냐면은요. 그걸 잠깐 보여드릴게요. 뭐 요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요게 이제 주봉이에요. 주봉. 예, 주봉인데 자, 이때부터 이제 변화가 오기 시작해서 보세요. 예, 여기서 등락을 거듭하다가 결국 위로 이제 슬슬 속도 내고 있죠. 슬로우 슬로우 하다가 여기서 퀵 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블 정도까지는 최소한 갈 수 있는 그런 차트 모습이고요. 예, 이익 증가면에서도 그렇잖아요. 2분기 영업이익이 작년 1분기, 작년 그 2분기 영업이익이 더블, 150, 50% 그죠? 50% 증가란 말이에요. 예, 주가는 좀 더 그 탄력이 더 생깁니다. 50%면 50%만 오르는 게 아니죠. 100% 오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보세요. 예, 여기서 그 주봉상에서 음봉은 잘게 나오고 양봉은 길게 나오죠. 네, 양봉은 이렇게 길게 나옵니다. 나오면 양봉은 길고 음봉은 짧다. 그러니까 조정은 작고 위쪽으로 치는 강도는 세다. 이런 부분들을 나타내 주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이게 본격적 출발하기 아직 전이에요. 여기서 횡보 등락해서 이제 막 이 고점대를 돌파하려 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여기서 아마 위쪽으로 시세가 당겨지면 굉장히 클 거예요. 여기서는 거래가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가격선은 무주공산이야. 무주공산. 무주공산이라는 얘기는 주인이 없기 때문에 쉽게 치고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네. 자, 그래서 요 종목 우리가 꼭 한번 이번에 잡아서 7월까지 더블 한번 내보는 그런 매매를 꼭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7월 달에 7월까지 더블을 낼 수 있는 종목을 우리가 공략을 하는데, 네, 역시 강소기업이 짱이다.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더블, 네, 더블이라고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순차적으로 발송을 드리겠고요. 예, 그리고 요거는 끝까지 매도를 하실 때까지 집중 관리하고 매일 업데이트해서 케어를 해 드립니다. 당연한 거죠. 네, 당연한 겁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더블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당장 주셔가지고 우리 미리 한번 잡아서 대박 한번 내보십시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들 꼭 매매 잘 하셔가지고 더블기 한번 꼭 잡아 보시기 바랍니다.